할렐루야. 토요 새벽 예배에 나오신 여러분들 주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참 잘 오셨습니다. 우리 옆에 계신 분들과 그렇게 인사 한번 할까요? 멀리 계시지만 참 잘 오셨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구약 성경 스가랴 5장 말씀인데요. 스가랴 5장, 좀 쉽지 않은 말씀이죠. 스가랴 5장 말씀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스가랴 5장, 제가 가지고 있는 성경 1316페이지입니다. 스가랴 5장 1절부터 함께 읽겠습니다. 내가 다시 눈을 들어 본즉 날아가는 두루마리가 있더라. 그가 내게 묻되 너가 무엇을 보느냐 하기로 내가 대답하여 날아가는 두루마리를 보나이다. 그 길이가 20규빗이요 너비가 10규빗이나이다. 그가 내게 이르되 이는 온 땅 위에 내리는 저주라. 도둑질하는 자는 그 이쪽 글대로 끊어지고 맹세하는 자는 그 저쪽 글대로 끊어지리라 하니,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이것을 보냈나니 도둑의 집에 들어가며 내 이름을 가리켜 망령 때에 맹세하는 자의 집에도 들어가서 그의 집에 머무르며 그 집을 나무와 돌과 아울러 사르리라 하셨느니라 하니라. 내게 말하던 천사가 나와서 내게 이르되 너는 눈을 들어 나오는 이것이 무엇인가 보라 하기로 내가 묻되 이것이 무엇이니까 하니 그가 이르되 나오는 이것이 에바이니라 하시고 또 이르되 온 땅에서 그들의 모양이 이러하니라. 이 에바 가운데에는 한 여인이 앉아 있느니라 하니 그때 둥근 납 한 조각이 들리더라. 그가 이르되 이는 아귀라고 하고 그 여인을 에바 속으로 던져놓고 납 조각을 에바 아귀 위에 던져 덮더라. 내가 또 눈을 들어 본즉 두 여인이 나오는데 학의 날개 같은 날개가 있고 그 날개에 바람이 있더라. 그들이 그 에바를 천지 사이에 들었기로 내가 내게 말하는 천사에게 묻되 그들이 에바를 어디로 옮겨 가나이까 하니 그가 내게 이르되 그들이 시날 땅으로 가서 그것을 위하여 집을 지으려 함이니라. 준공되면 그것이 제 처소에 머물게 되리라 하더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도대체 이게 무슨 뜻인지 <laughs> 읽어도 읽어도 참 이해가 안 되는 말씀들이 많이 있습니다. 저는 학창 시절 때 역사 공부를 그리 좋아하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역사에 좀 약했습니다.
그런데 나이가 들면 들수록 그리고 성경을 읽으면 읽을수록 더욱 역사에 관심이 있게 되었습니다. 또 언어를 가리키는 언어 선생의 입장에서 성경에 나오는 이 바벨탑의 사건은 그저 성경에 나오는 이야기가 아닌 아주 흥미로운 인류의 역사이며 이 사건이 어떻게 세계 역사의 시작이라고도 할 수 있을 만큼 중요한 역사적 사건인 것을 예를 들어 볼 수 있습니다. 인류 역사이며 우리의 역사이기도 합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 말씀은 이 스가랴 선지자의 환상들을 기록하고 있는 본문 말씀입니다. 스가랴는 다리오 왕 제2년 여덟째 달에 여호와의 말씀이 잇도의 손자 베레갸의 아들 선지자 스가랴에게 임하니라라고 1장 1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다리오 왕이 누구입니까? 페르시아 제국, 성경에는 메데 바사라는 나라가 나오죠. 예, 지금으로 말하면 이란이라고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그 페르시아 제국의 많은 왕들 중에서 한 왕이었습니다. 이 학개와 스가랴 선지자 시대에 다리오 1세를 가리키고 있습니다. 바로 이 기원 전 522년부터 486년까지 통치하며 성전 재건을 독려한 인물이기도 합니다. 이때 성전 재건 운동이 시작되었는데요. 자, 역사를 한번 정리해 볼까요? 저는 역사가 약하다고 했죠. 근데 오늘 역사 공부를 조금 해보려고 합니다. 아담과 하와는 기원 전 약 4114년에 창조되었습니다. 이 기록은 성경에 기록된 아담부터 아브라함까지 연수를 계산하고 아브라함부터 모세까지 연수를 계산해서 추정된 연수입니다. 그리고 노아 홍수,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그 노아 홍수 사건은 기원 전 2458년으로 추정하며 말씀드렸던 이 바벨탑 사건, 저는 그 바벨탑 사건이 참 흥미롭습니다. 바벨탑 사건은 이 노아 홍수 사건 100년 후인 기원전 2350년경으로 추정하고 있습니다. 참고로 이 바벨탑 사건은요, 노아 홍수와 아브라함 사이에 일어난 사건입니다. 역사적으로 이때 세상이 나뉘었다라고 많은 그 역사 기록에 언급되어 있습니다. 그 시기와 일치합니다. 자, 그런데 흥미로운 사실은요, 우리 한국 한국 역사, 예, 단군 왕건의 역사로 시작되었다고 저희가 알고 있죠. 고조선이 세워진 그 시작한 시기와도 거의 일치합니다. 한국 역사서를 이렇게 좀 이렇게 살펴보면 기원전 2333년에 단군 왕건이 한국을 시작했다, 고조선을 시작했다라는 기록들이 있습니다. 바벨탑이 언제였다 그랬죠? 기원전 2350년. 그리고 고조선이 이렇게 건국된 것이 기원전 2333년. 참 이렇게 이 연수로도 이렇게 맞는 게 좀 저한테는 굉장히 흥미롭습니다. 그리고 세월이 많이 흘러 아브라함, 이삭, 야곱으로부터 모세, 여호수아에 이르고 12지파로 나누어지고 사사시대를 거쳐 사울 왕 그리고 다윗 왕에 이르기까지, 그리고 솔로몬 왕 이후 북이스라엘과 남유다로 분열이 되어 북이스라엘은 기원전 722년에 멸망하고 남유다는 기원전 586년쯤 멸망하면서 이 포로 생활의 역사가 반복되기 시작합니다. 기원전 606년부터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간 것을 저희는 성경을 통해서 또한 볼 수 있습니다. 다니엘이라는 선지자도 이 시대의 인물이기도 합니다. 저는 이런 역사적 배경들이 참 흥미롭더라고요. 성경을 읽을 때, 아, 이 시대는 우리 한국은 어떠한 시대였는가라는 그런 궁금증도 생기기도 하고 참 흥미롭더라고요. 자, 그래서 오늘 본문 말씀의 이 스가랴 선지자의 시대는 대략 고조선이 <laughs> 쇠퇴해 가며 멸망해 가는 시기라고 보면 좋습니다. 우리 한반도 한국 역사를 보면 기원전 한 500년부터 450년경에 고조선이 이 점차 쇠퇴해 가면서 한반도의 여러 작은 국가들이 분열돼 형성된 시기로 이 고조선의 멸망 이후 고구려, 백제, 신라 이 삼국 시대가 열리게 됩니다. 뭐 이 정도로 이 스가랴서의 세계 역사적 배경은 이렇습니다. 재밌지 않습니까? 흥미롭죠? 예. 성경이 이게 먼 어떠한 그 구약 성경에 나오는 그런 옛 얘기가 아니라 우리 또 한국 역사 이렇게 비교해서 이렇게 보니까 야, 정말 흥미롭게 저만 느끼는 건가요? <laughs> 흥미롭습니다.
다 기원전 역사이죠. 예수님이 탄생하기 전, 또 삼국시대가 시작하기 한참 전 역사인데요. 기원전 약 522년 이후 역사가 오늘 본문 말씀의 배경이라는 것을 좀 말씀드리고 싶었습니다. 이러한 시기에 하나님께서는 잇도의 손자, 잇도는 이 시대의 제사장이었습니다. 스가랴는 제사장 집안의 자손이었습니다. 그리고 베레갸의 아들 스가랴 선지자라고 말씀하면서 스가랴를 택하셔서 하나님의 구속사를 이루어 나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것이 지금 21세기를 살고 있는 이 콜로라도 이민자들, 특별히 덴버산위에교회의 교회 성도님들과 오늘 본문 말씀이 과연 무슨 연관이 있으며 무슨 상관이 있는가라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본문 말씀을 읽으면서도 이게 지금 도대체 무슨 말씀을 하고 있는 건지 참 우리가 고개를 깨우뚱하고 읽었습니다. 먼저 이 스가랴, Zechariah라고 영어로 말하죠. 스가랴 선지자의 이름의 뜻을 보면 하나님께서 기억하신다라는 뜻이 있습니다. 무슨 뜻이라고요? 스가랴가 하나님께서 기억하신다. 이 또 스가랴 선지자의 아버지의 이름 베레갸, 발음하기도 힘들죠. 버라카야라고 그러죠. 제가 아프리카 탄자니아에 갔는데 현지인들이 찬양을 하는데요. 동서남북을 보면서 Barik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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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하는 거예요, 찬양을. 그래서 선교사님께 bariki가 뭐냐고 그랬더니 축복합니다라는 말이래요. 그 바라카야라는 말, 예, 그 비슷하지 않습니까? Bariki, 바라카야, 베레갸라는 말은 하나님께서 축복하신다라는 뜻이 있습니다. 베레갸라는 말이 하나님께서 축복하신다라는 뜻이 있습니다. 좀 신기하죠? 예? 그런데 그 탄자니아에 있는 그 현지인 말도 bariki bariki 하는데 이 바라카야라는 말하고 아주 유사합니다. 그 하나님께서 축복하신다라는 뜻입니다. 그리고 할아버지인 잇도는 적절한 시기라는 뜻이 있는 이름입니다. 그래서 영적으로 이 이름을 이어보면 하나님께서 기억하시고 적절한 시기에 축복할 것이라는 뜻으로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러한 축복이, 이러한 적절한 축복이 오늘도 저와 여러분에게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스가랴서는 이 회개를 촉구하는 말씀으로 시작하면서 유다 백성에게 소망을 주는 8가지 환상과 메시아를 통한 영광스러운 미래의 구원과 심판의 예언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스가랴가 예언하던 당시의 시대적 상황은 말씀드린 대로 이 메대 바사 페르시아 제국 다리오 왕 1세 시대로 귀국 명령을 받고 성전 건축을 하다가 중단된 상황이 그 배경이에요. 바벨론은 이 메대 바사 전 제국이었는데요. 다니엘 선지자 시대죠. 바벨론이 이 메대 바사 페르시아에 의해 멸망한 후에 페르시아의 초대 왕 고레스라는 왕이 유대인들을 고향으로 돌아갈 수 있는 칙령을 발표하면서 역사는 이렇게 기록하고 있어요. 한 5만여 명에 가까운 이스라엘 백성들이 포로 생활을 마치고 고국으로 귀환했다라고 기록되어 있어요. 그게 바로 우리가 알고 있는 1차 귀환입니다. 그래서 다윗의 혈통이었던 이 스룹바벨과 대제사장 여호수아라는 인물이 나오는데요. 그들과 함께 했던 선지자들이 오늘 우리가 읽은 스가랴 선지자하고 이 학개라는 선지자입니다. 이들이 같이 이제 귀국한 것으로 우리는 역사를 통해서 알 수 있는데요. 성전 재건은 이 고레스 왕 때 시작해서 오늘 스가랴서에 나오는 다리오 1세 때 완공이 된 것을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 또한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포로 생활에서 귀국한 후에 성전 재건 그렇게 쉽지 않았습니다. 어려운 일들이 많았습니다. 그리고 오랜 기간 동안 중단했었어요. 돌아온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장 먼저 한 것은 성전 건축이었는데, 성전 건축을 시작한 때가 기원전 586년 초였는데, 그러나 여러 가지 방해로 인해 성전 건축은 한 16년 동안이나 중단되었다라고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 세월 동안 이스라엘 땅에 남아있던 사람들이 적대 세력이 되었기 때문에 이 성전을 건축하는 게 더욱더 힘들어졌습니다. 그들은 이 페르시아 왕권에 아부하면서 자기들의 기득권을 지키고자 돌아온 이스라엘 백성들을 모함하고요, 성전 건축을 방해했습니다. 그래서 중단된 기간 동안 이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의욕이 꺾어졌어요. 믿음도 시들해져 갔습니다. 그러한 모습들이었어요.
야, 우리 성전 건축 이거 계속 해야 되냐 이거? 너무 힘들다. 이거 하다가 우리 다 죽는다. 예? 의욕이 꺾어지고 믿음도 시들어간 그때 학개와 스가랴가 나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러한 모습을 보면서 저는 요즘 많은 그리스도인들의 모습이 이런 모습이 아닌가라는 것을 한번 생각해 보았습니다. 세상은 우리를 모함하고 우리의 신앙생활을 방해합니다. 우리가 신앙생활하는 것을 힘들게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때로는 지치고 힘이 듭니다. 신앙생활의 의욕도 열정도 식어버렸습니다. 그저 종교적인 생활로 전환하여 믿음도 시들어진 그러한 모습입니다. 차갑지도 뜨겁지도 않는 바쁜 이민 생활 속에 직장과 일터, 교회를 전전하며 죄에 대한 의식도 점점 쇠퇴해져 가고 있습니다. 경건의 모습은 있으나 거룩한 능력이 없는 삶. 혹시 우리들의 모습은 아닌지요? 이때 선지자 학개가 등장하여 성전 재건을 외쳤고 그 2달 후 젊은 스가랴도 합류해서 성전 재건을 외쳤습니다. 참 귀한 인물들이죠. 정말 하나님께서는 적절한 시기에 적절한 사람들을 택하셔서 하나님들의 백성을 기억하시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냥 그대로 내버려 두지 않았어요. 학개를 보내셨어요. 스가랴를 보내셨어요. 적절한 사람, 적절한 시기에 보내서 이들이 다시 성전을 재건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백성을 기억하셨다는 겁니다. 이러한 선지자, 이러한 목회자, 이러한 지도자, 이러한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쇠퇴하고 있는 성도와 교회와 가정을 깨우는 선지자적인 성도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또한 스가랴서의 핵심은 이 성전 건축을 넘어 메시아 왕국, 즉 하나님의 거룩한 나라를 예언하고 준비하라는 메시지입니다. 말씀드린 바와 같이 스가랴서는 회개와 영적 개혁을 촉구하며 이 겸손한 왕이신 메시아의 오심을 구체적으로 예언하고 있는 말씀입니다. 반드시 여호와께서는 주님의 백성을 기억하시고 메시아를 통해 축복하실 것이라는 이 소망을 담고 있는 말씀인데요. 오늘 본문 말씀은 스가랴의 8가지 환상들 중 여섯째 그리고 일곱째 환상이 기록되어 있는데, 스가랴는 9장 9절에 나귀를 타고 겸손하게 오시는 이 메시아 왕을 묘사하면서 이 왕이 고난받는 목자로 묘사될 것을 예언하면서 장차 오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이 축복이 성취될 것을 알려주고 있음을 볼 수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포로 귀환민들에게 너희의 죄를 잊지 말고 회개하여 거룩한 하나님의 나라를 맞이할 준비를 하라는 메시지가 핵심입니다. 오늘 이 본문 말씀을 통해 하나님의 백성을 결코 잊지 않으시고 기억하시고 또 죄를 지적하시지만 죄를 사하여 주시는 하나님이심, 오늘 찬양처럼 신실하신 이 하나님을 봐야 된다는 것이에요. 어려운 성경 말씀이지만 정말 오 신실하신 하나님, 장로님께서 그 찬양 인도를 하시는데 야, 역시 성령님께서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은혜를 주시려고 하시는구나. 여러분, 이 말씀을, 이 환상을 해석하는 이 말씀을 통해서 이 신실하신 하나님을 만나야 된다는 거예요, 오늘 아침에. 아멘입니까? 자, 오늘 본문 스가랴 5장 1절부터 11절 말씀에 두 가지 환상이 나오는데요. 날아가는 두루마기 환상은 이 율법의 저주가 모든 죄악, 특별히 여기 말씀하고 있는 그 도둑질하는 그러한 근성들, 거짓 맹세하는 것들을 심판하기 위해서 전 세계로 나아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저 멀리 저 고조선까지 그 시대에 살고 있는 한국 민족들에게도 이 심판이 임할 거라는 그러한 말씀을 하고 있는 것이에요. 에바 속 여인 환상은 죄악이, 그 죄악의 실체가 에바가 뭡니까? 측량하는 단위거든요. 그 안에 담겨 성전으로 옮겨진 후 악이 거주할 수 없는 땅으로 제거되는 것을 상징합니다. 이는 하나님의 거룩함이 죄와 함께 할 수 없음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오늘도 우리는 이 죄, 특히 도둑질과 거짓 맹세에 대한 하나님의 정죄와 심판을 벗어날 수 없다는 것을 우리는 이 성경 말씀을 통해서 알 수 있어요. 그게 무슨 말입니까? 우리 모두는 하나님의 거룩하심과 하나님의 신실하심 안에 모두가 다 죄인이라는 거예요. 그런데 복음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우리의 모든 죄가 사함 받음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리스도의 십자가는 모든 죄에 대한 하나님의 저주를 받아들이시고 죄의 굴레에서 벗어나게 하는 은혜이며 능력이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예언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가 율법의 저주를 대신 짊어지시고 성전과 하나님의 백성의 거룩함을 회복하시는 것이 이 예언의 궁극적인 성취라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리스도가 십자가에서 모든 율법의 저주를 대신 짊어지심으로써 성령의 보호하심과 역사하심 그리고 구원의 은혜를 우리는 받게 되었습니다. 이로써 죄의 심판으로부터 벗어나게 되었습니다. 에바 속 죄악이 제거됨으로써 성전과 하나님의 백성이 거룩하게 회복되는 것처럼 오늘 본문 말씀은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정결케 되어 거룩하게 됨을 예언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참된 성전이시요 그분으로 인해 하나님의 백성이 거룩함을 입게 됨을 우리는 믿어야 되는 것입니다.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사도 바울은 디모데후서 3장 5절 말씀에 경건의 모양은 있으나 경건의 능력을 부인하나니라고 말씀하시면서 겉으로는 경건해 보이지만 실제로는 신앙의 본질적인 거룩한 능력을 거부하는 사람들이 되지 말라고 말씀하십니다. 이는 겉모습만 유지하고 내면의 헌신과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아들이지 않는 이 종교적인 삶을 지적하는 말씀입니다. 스가랴 시대를 살아갔던 신앙과 믿음의 의욕을 잃고 성전 재건을 잠시 멈추었던 그러한 자들처럼 되지 말고 정말 하나님의 거룩한 그 능력으로 우리의 삶을 살아들이는 그러한 자들이 되자. 그래서 스가랴 1장 3절 말씀에도 이렇게 시작하죠. 그러므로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너희는 내게로 돌아오라. 그리하면 나도 너희에게 돌아가리라 라고 말씀하면서 오늘 이 아침에 저와 여러분들을 하나님께서는 부르세요. 돌아오라. 너희들이 죄 가운데 있느냐? 하나님은 그거를 심판하실 것인데 예수 그리스도의 그 복음의 능력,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너의 모든 죄를 사할 것인데 돌아오라, 회심하라, 회개하라 라고 부르시고 계십니다. 세계 인류 역사 가운데 작고 작은 이 덴버 이민자들의 삶 가운데 역사하시는 신실하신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축복이 함께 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다 같이 한번 기도하겠습니다.